제이십오 회 디에스디 삼호컵 프로볼링 대회 남자 결승전까지 왔습니다. 박근우 선수 대 이도헌 선수의 맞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박근우 선수야 뭐 워낙에 좋은 성적으로 기다리고 있던 입장이었고 어, 이도헌 선수의 돌풍이 매섭습니다.
맞습니다. 어, 박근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작년 엠브이피예요.
예,
엠브이피고 올해 초반에 성적이 이렇게 좋지 않았었는데 전 대회인 영월컵부터 지금 두 대회 연속 티비 파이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에 맞서 개인전 첫 티비 파이널 진출했습니다만 결승전까지 치고 올라온 이도헌 선수입니다.
네, 지금 대단한 경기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이 결승 첫 티비 파이널에 첫 타이틀을 얻-, 얻을 수 있을 것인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예, 예. 지난 이천이십이 시즌 포인트 랭킹 일 위의 선수입니다. 박근우 선수가 먼저 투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뭐 워낙 화려했잖아요. 티비 파이널 진출이 무려 여섯 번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스윙의 리듬 밸런스가 정말 최정상급의 그런 선수입니다.
예. 통산 사 승에 도전하는 박근우의 첫 프레임, 핀 하나를 남기면서 시작합니다. 출발 어떻게 보셨나요?
네, 지금 뭐 오히려 저렇게 초반에 코너핀이 남는 게 괜찮습니다.
예. 참 이 볼링이 어려운 게 조절을 해가면서 쳐야 된다는 것이에요.
네, 조절과 조정을 해야 되죠.
예. 아. 나인 스페어 시작하는 박근우 선수입니다. 왼손 볼러 박근우 선수가 첫 프레임 스페어 성공을 했고, 이제 돌풍의 선수죠. 이도헌 선수의 첫 프레임 투구입니다.
네.
이도헌 선수는 프로 경력 십 년 차의 선수고요. 아직 통산 우승은 없습니다. 결승전 이도헌의 첫 투구.
음.
어, 핀 하나가 남네요. 약간 흔들렸는데 쓰러지진 않았습니다.
네.
여자부 우승자인 한솔 선수도 이 결승전을 함께 관전하고 있고요.
스페어 성공을 시키면서 일 프레임 시작할 수 있을지요. 이도헌 선수입니다. 네, 커버 성공하는 이도헌. 이도헌 선수가 홍천 무궁화컵에선 이십팔 위, 서산시장컵에선 삼십삼 위, 영월컵에선 공동 십일 위 기록했었는데 이번 대회는 결승전까지 진출을 해 있고 이번 시즌 우승자를 잠깐 살펴보고 갈까요? 이준우, 김도경, 신동수 선수가 각각 우승컵을 거머쥔 바 있습니다. 김영남, 안준상, 이명훈 선수가 또 가장 최근에 있었던 영월컵에서 또 우승자가 됐었고요. 이도헌 선수의 이 프레임 스트라이크!
네.
통산 첫 우승을 바라보고 있는 이도헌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아, 결승전에 걸맞게 응원전 또한 굉장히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팀 디브이에잇 소속의 이도헌 선수 이 프레임을 스트라이크로 맞췄고 이제 박근우 선수가 나설 차례입니다. 박건우도 스트라이크를 성공시킵니다.
아, 진짜 박근우 선수의 저 스윙 리듬 밸런스는
예,
피비에이 선수, 미국에 있는 피비에이 선수보다도 보다도 훨씬 뛰어난 그런 리듬 밸런스를 갖고 있어요.
예. 피지컬도 상당히 좋은데 이 부드러움 속에 강인함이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저렇게 부드럽게 치-, 스윙을 하면서 저렇게 볼의 회전력을 저렇게 줄 수 있다는 거 정말 아, 아무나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아, 이번에는 핀 하나를 남깁니다.
저는 우리나라 저런 젊은 저렇게 피지컬이 좋고 저렇게 뛰어난 경기력을 보이는 이런 선수들이 한국에만 머물지 말고 해외에도 좀 진출을 하면 어떨까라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예. 피비에이 무대에서도 충분히 해볼 만하잖아요.
아우, 그럼요.
예.
그럼요. 우리나라 그 대한민국의 이 볼링의 위상은 전 세계에서 지금 뭐 거의 탑이라고 봐도 손색이 없을 정도거든요.
예. 커버 기록하는 박근우 선수입니다.
한솔 선수도 굉장한 경기력으로 무려 칠 년 만에 우승, 여자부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네. 저는 갤러리들이 이렇게 눈물을 많이 보이는 경기는 본 적이 없어요.
어, 맞아요.
그만 얼마나 한솔 선수 우승을 바랬던 선, 그 갤러리들이 팬들이 얼마나 많았다는 게 이렇게 느껴지는 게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사연 없는 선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도헌 삼 프레임.
음.
아, 텐 핀이 남았습니다. 이도헌 선수도 만약 우승하게 된다면 프로 경력 십 년 만에 첫 우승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네.
자, 두, 그 누구보다 우승이 간절할 두 선수가 맞대결을 치르고 있습니다. 현재 뭐 두 선수의 흐름은 거의 비슷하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스페어를 하게 된다면 삼 프레임까지는 똑같이 지금 출발을 하고 있어요.
예. 나인 스페어, 스트라이크, 그리고 또 한 번의 스페어가 될 수 있을지요? 스페어 처리. 오!
음.
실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픈한 게 지난 삼 위 결정전에서도 있었거든요.
네. 이렇게 실수를 하게 되면 굉장히 좀 치명적인 상황이 될 수 있는데, 자,
예. 두 선수 스코어 차에 오늘 처음으로 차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럴 때, 이럴 때 전 프레임의 내 스윙 실수를 생각하면 안 됩니다.
네.
지금 한 샷, 지금 이 프레임에만 집중을 해야 됩니다.
결승전이니까요. 또
네네.
이도헌의 사 프레임 투구 스트라이크로 만회합니다.
네, 행운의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네.
하지만 이 영향을 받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렇죠.
왜냐면 지금 십이 번 레인에서는 약간 앵글을 좀 더 크게 저기까지 벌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좀 약간 손을 좀 일찍 좀 푸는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생각해서 이번에 아, 조금 더 좀 이거 수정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전 프레임에 의해서 이런 또 실수가 나와, 나오게 됐습니다.
예. 박근우 역시 스트라이크로 응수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십일 번 레인에서 두 번 연속 칠 번 핀을 남겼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투구를 할지.
네.
지금 박근우 선수 같은 경우에 지금 양쪽 레인을 다른 구-, 다른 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음, 레인마다 공을 달리하면서 또 조정을 하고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박근우 더블을 기록합니다.
어우, 역시 박근우 선수입니다.
예.
네.
올해 첫 우승을 노리는 박근우 선수인데요. 어, 경기 중반까지 잘 풀어오고 있는 오늘 경기입니다. 더블의 박근우. 오픈의 기억은 잊고 투구에 임해야 하는 이도헌. 어, 이번에는 여덟 개의 핀만이 쓰러졌습니다.
자, 지금 이도헌 선수 같은 경우에 첫 게임, 두 번째 게임, 세 번째 게임을 지나오면서 아, 지금 본인 스스로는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는 거에서는 피지컬에 좀 변화가 지금 오고 있어요.
예, 아무래도 체력적인 부분이 걸릴까요?
글쎄요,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원래 이도헌 선수 같은 경우에 엄지를 굉장히 단단하게 잡고 약간 lofting을 하면서 로테이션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예, 지금 같이요. 그런데 지금 계속 전 게임부터 자꾸 엄지를 놓치고 있어요, 지금.
아, 프로 경력 십 년 차 통산 첫 우승에 도전하고 있는 이도헌 선수인데 챔피언이 되는 길이 쉽지가 않네요.
네.
이번엔 왼쪽 레인에서의 투구입니다.
네, 그렇죠. 지금 같은 투구를 해야 됩니다. 지금 같은 투구.
예, 비록 스트라이크가 되진 않았습니다만 확실히 폼을 좀 회복한 모습이에요, 이번 레인에서는.
예. 그렇습니다. 일단 결과가 뭐 코너핀이 남든 스플릿이 남든 일단 본인의 스윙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 스윙을 해야 아, 그 내가 수정을 하는 게 생기지만 내가 계속 피지컬 미스를 하고 있는데 어, 이거 스탠스 타겟 뭐 이런 부분들을 조절해야 되나 라고 하면 어우, 지금 위험했어요.
어, 예. <laughs>
어, 지금 위험했습니다. 계속 놓치고 있어요, 엄지를. 근데 지금, 지금 초구가 초구 스윙 같이 그런 식으로 투구를 해줘야 됩니다.
네.
어우, 지금 굉장히 아슬아슬했어요.
예. 자, 일단 확실히 본인의 스윙이 나온 뒤에야 조정할 거리가 생기는 거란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박근우 선수입니다. 육 프레임.
박근우 삼 연속 스트라이크 터키에 성공합니다.
오. 야, 이거 점수 차이가 꽤 나고 있어요.
예. 어느새 스코어가 꽤 벌어져 있습니다.
네, 지금 이도헌 선수는 계속 실수를 하고 있고 지금 박근우 선수는 점점 안정적인 라인을 좀 찾아가고 있고요.
네.
굉장히 지금 표정에서도 자, 자신감이 지금 보이고 있죠.
박근우 선수 우승하면 맛있는 거 먹겠는데요.
<laughs> 누나가 소고기 사준답니다.
<laughs> 칠 프레임입니다. 박근우. 박근우 또 한 번의 스트라이크 포베가의 박근우.
네. 아, 역시 작년 엠브이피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올해 첫 우승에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서고 있는 박근우 선수입니다.
네. 아, 대단합니다. 정말.
오픈 없이 현재까지 다섯 번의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는 박근우 선수가 되겠고, 이도헌 선수의 칠 프레임. 이도헌도 스트라이크.
저게 이도헌 선수의 스윙이죠, 저게.
저희가 오 위 결정전, 사 위 결정전, 삼 위 결정전 쭉 지켜본 결과 이 이도헌 선수의 볼링은 바로 이런 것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같이 제대로 엄지가 잡혀있는 상황에서 본인도 지금 아, 이거 왜 몰, 왜 몰랐을까라는 생, 지금 그런 표정이었죠. 안타깝죠, 좀.
이렇게 쳐야 하는데 이런 느낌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경기 후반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쵸. 지금, 지금이죠. 지금 이런, 이런 투구를 해야죠.
이도헌 스트라이크 더블입니다.
예. 사실 전, 전 경기에서 제가 아, 조금 변했다. 첫 경기에 비하면 조금 변했다라고 생각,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찌됐건 결과가 나오고 있으니까 의도했던 건가라는 생각을 전 했거든요.
맞아요. 사 위 결정전에서 아홉 번의 스트라이크가 있었고 삼 위 결정전에서도 오 bagger 포함해서 여섯 번, 일곱 번의 스트라이크 있었던 이도헌 선수인데 아, 결승전에서 약간 주춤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이제 폼을 회복했습니다. 박근우 선수의 팔 프레임, 박근우 스트라이크 오 bagger.
아, 야,
박근우는 박근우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빈틈없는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아, 저 박근우 선수의 저 그 높은 백스윙에서 무리 없이 나오는 저 팔로스루, 그런데 굉장히 높은 회전과 스피드, 그 알피엠을 구사하고 있, 있는데 정말 저도 볼링 선수를 오래 했지만 정말 부러운, <laughs> 정말 대단한 그런 피지컬을 소유, 소유하고 있어요.
예.
박근우의 구 프레임. 구 프레임 역시 스트라이크.
아,
대단한 박근우입니다.
지금도 순발력이 어마어마한 순발력이 나왔어요. 지금 약간 안쪽으로 미스하는 것 같으니까 좀 더 로테이션을 미리 더 세게 팍 해버렸어요. 잠깐의 그 찰나에. 지금 보시면
예. 식스베가를 완성하는 장면인데요.
평상시보다 지금 오늘 경기하는 것보다 손바닥이 더 많이 보였죠. 지금 팔로우 스루 할 때 로테이션을 더 해버렸어요.
예.
그냥 뭔가 미스가 나오니까.
와. 이도헌의 구 프레임. 오!
자, 지금 아까 제가 설명드린 저런 상황이 났죠.
아! 예.
지금 기계가 내려오고 있는데 핀은 쓰러졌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기계하고 접촉이 일어났기 때문에 저것은 다시 십 번 핀을 세워서 재투구를 해야 합니다. 자, 보시면 지금 메시지가 오고 있죠. 근데 기계가 먼저 닿죠. 자, 자, 예, 예.
아, 그랬네요. 예.
이런 상황에서는 재투구를 해야 됩니다.
텐 핀이 남은 걸로 간주가 됐고요.
네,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스페어 처리에 나서는 이도헌.
자, 이도헌 선수가 지금 첫 우승을 하지 할 수 있는 상황은 지금 힘들어졌지만 그래도 이 대회에 자, 준결승 십오 명을 뽑는데 십오 등, round robin 십 강을 뽑는데 십 등, 거기서 round robin에서 무려 칠 승을 하면서 이렇게 삼 위까지 올라와서 결승전까지 진출했다는 거는 이도헌 선수 이제 십 년 차잖아요.
네. 네.
십 년 차.
그렇죠.
이제 대기만성형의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앞으로 훨씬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서 또 이렇게 티비 파이널에 다시 또다시 진출하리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개인전에서는 개인 첫 티비 파이널 진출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예, 결승까지 와서 정말 박근우 선수와 대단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도헌 선수 이제 마무리를 할 차례입니다. 네.
안타깝지만 아, 정말 멋진 정말 멋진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이도헌 선수 같은 경우에.
그렇습니다.
네.
사실 뭐 스코어 차가 워낙 크게 났기 때문에 승부는 기울어져 있는 상황이지만 이도헌 선수는 이번 대회를 통해서 확실히 수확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이만큼 이렇게 레인 변화가 심한 겁니다.
맞습니다.
점수가 뒤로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떨어지잖아요.
네.
그만큼 레인 변화가 이렇게 심하다는 겁니다.
이도헌 스트라이크로 이번 대회를 마무리합니다.
네.
영월컵에서 직전 대회인 영월컵에서 공동 십일 위에 머물렀었지만 이번 대회 정말 괄목할 만한 성장이 있었고요. 이도헌 선수가 이 위 자리를 확보하게 돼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확보한 상태고 이제 박근우 선수가 나섭니다. 사실 뭐 우승은 확정이 돼 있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투구에 임하는 박근우.
네.
핀 하나가 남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뭐 홀가분한 상태죠, 사실.
그렇습니다.
갤러리들이 지금 우승 세레모니를 해주려고 하니까 박근우 선수가 아직이라는 입모양인가요? 박근우 선수 스페어 처리까지.
마지막 챔피언샷입니다. 관중 여러분들 모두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이번 대회 남자 결승전 챔피언샷이 이어지겠습니다. 레인 잘 찾아야 되거든요. 아까 한솔 선수는 다른 레인에서 쳤기 때문에 한 번 더 했어요. 박근우, 박근우가 이번 대회 챔피언에 등극하는 순간입니다.
네.
디에스디 삼호컵 프로볼링 대회 통산 네 번째 우승을 거머쥐게 된 박근우 선수, 남자부 우승자입니다.